게이밍 노트북 추천 베스트 쓰리. 삼 위는 HP 빅터스 십육. 특가 나오면 바로 매진되는 가성비 제품. 준수한 성능으로 웬만한 게임은 쾌적하게 돌아가고 큼지막한 화면에 쿨링 성능도 꽤나 좋은 편. 가격 약 백삼십만 원. 이 위 레노버 리전 파이브 프로. 잘 만든 노트북으로 이 년 넘게 판매량 최상위권인 제품. 사진이나 영상 편집 등 작업 용도로도 쓰기 좋고 게임도 잘 돌아가고 가격도 합리적인 편. 가격 약 백이십만 원. 일 위 HP 오멘 십육. 게임의 진심인 에이치피의 가장 좋은 모델로 예산이 허락한다면 제일 좋은 선택. 윈도우도 깔려 있어서 편하고 부품 간의 밸런스가 좋아서 아주 잘 돌아감. 가격 약 백육십만 원. 구매 정보는 댓글을 참조하세요.